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의 집을 쾌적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줄 롯데알미늄 십이 엘 제습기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집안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는 세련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. 롯데알미늄 십이 엘 제습기는 간편한 터치 패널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직관적인 조작으로 원하는 습도를 손쉽게 설정하세요. 이 제습기는 하루 최대 십이 리터의 습기를 제거할 수 있어 큰 공간에서도 효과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. 강력한 제습 성능으로 집안의 습기를 빠르게 제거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해보세요. 또한 타이머 설정과 연속 배수 기능을 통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밤에도 조용히 작동하여 숙면을 방해하지 않죠. 높은 에너지 효율성으로 전기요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에코 모드를 활용하면 전력 소비를 줄이면서도 효과적인 제습이 가능합니다. 세 가지 짧은 포인트도 알려드릴게요. 일. 제습기와 공기정화까지 탁월한 제습 기능과 공기정화 기능까지 플러스되어 더욱 쾌적한 공간으로 만들어주는 멀티 제습기. 이. 작지만 강하다. 하루 최소 칠 엘 최대 십이 엘의 대용량의 구평 반경 제습이 가능하여 어디서나 하루 종일 쾌적한 환경을 제공. 삼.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한 제습기. 고온다습해서 더욱 꿉꿉한 여름에도 실내 온도 차이가 큰 겨울철에도 스마트하게 사용. 여기서 사용 후기를 한번 들어볼까요?
집이 항상 습해서 불편했는데 이 제습기를 사용한 후로 너무 쾌적해졌어요.
디자인도 예쁘고 성능도 좋아서 정말 만족합니다. 특히 간편한 조작이 마음에 들어요.
여러분도 이제 롯데알미늄 십이 엘 제습기로 쾌적하고 건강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다양한 혜택도 함께 드립니다. 아래 링크를 클릭하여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보세요. 롯데알미늄 십이 엘 제습기, 여러분의 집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 쇼핑정보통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엄청난 힘이 됩니다.